왜 밀당 도어록인가?
잡고 돌리고 당기는 문 열림 방식에서
한 번에 열 수 있는 push-pull 방식으로 기존 도어록보다 더욱 편리해진 밀당 도어록. 화재 등 비상시에도 원터치로 문 열림이 가능한 anti-panic 기능으로 노약자나 불편한 사람도 안전하고 신속하게 대피가 가능합니다. 핸들이 본체를 보호하는 이중구조로 불법 외부 침입으로부터 안전! 암호화된 인증 방식으로 불법 해킹을 통한 외부 침입을 방지하고 경보 알림 설정으로 외부인이 일 분 이상 체류 시 경보음이 울려 침입자로부터 가족의 안전을 지켜줍니다. 자체 개폐 테스트 십이만 회를 통과한 피 칠일공은
하루 이십 회 출입 시 십오 년 이상 사용이
가능합니다. 다가가면 자동으로 깨어나는 웰컴 기능. 밤늦게 귀가 시 조용하게 출입할 수 있는 매너 모드 기능. 현재 상태를 알려주는 동작 상태 알림 기능으로 더욱 스마트합니다. 디자인에서부터 편리성과 안전성까지 모두 갖춘 삼성 push-pull 도어록으로 당신의 스마트한 생활을 열어보세요. 도어록은 push-pull, push-pull은 삼성.